제가 2탄과 1탄에서 말했듯이 이번에는 지크 엑스칼리버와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5위만 뽑아서 배틀 해보도록 하는데 이게 좀 달까봐 그런데 뭐 도색하면 되니까 바로 가시죠. 네, 저 계정 같은 경우는 행콩 유튜버도 활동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원피스 팀도 같이 올라가니까 뭐 둘 다 누르신 분은 뭐 개이득이죠.
일단 홍콩님은 지크 엑스칼리버, 저는 각
아유. 저는 지크 엑스칼리버 엔트리 런처로 가보도록 하죠.
저는 가발키 1 라이트 런처.
제 1차전 가팔키 대 지크 엑스칼리버.
3, 2, 1, go!
와우! 와, 압도적으로 지크 엑스칼리버가 지금
졌네요. 압도적으로 지크 엑스칼리버가 졌네요. 근데 얘도 3개 달았어. 은근 세. 더블 임팩트가 지나가.
네, 아깝게도 근데 졌네요.
운도
엔트리 런처를 할 수 있는 엔트리 런처발로 좀 이길 수 있으니까 이번엔 전용 런처로 가보도록 하죠.
라이트 런처 저는 이거 킬러 데스사이드 가발키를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아, 가발키를 해주세요. 저 이겨야 된다고 지크 엑스칼리버 외치고 있어요. 3, 2, 1, go 슛!
3, 2, 1, go!
지크 엑스칼리버 착시 영상 같은?
오, 이거 하나 달았고 난 빵개 달았네.
아, 다시 해보도록 하죠.
지크 엑스칼리버와 가발키를 이길 때까지 할 건가요?
3, 2, 1.
2, 1, go!
됐습니다. 아, 버스트 해버렸네요. 제가 카메라 돌릴 수도 없을 만큼 더블 임팩트였습니다.
오, 이게 더블 임팩트였어.
더블 임팩트. 푸두두두. 네, 일단 가팔키 이겼습니다.
와, 진짜 대박.
바로 다음 상대는
킬러 데스사이드로 가보죠.
네, 킬러 데스사이드로 해보도록 하죠.
킬러 데스사이드 최강의 어떻게 보여주겠다. 3, 2, 1, go!
3, 2, 1. 네, 이번
보여주니까 지금 한 번에 딱 오버피니시였어요. 근데 이거는 뭐지? 이건 뭐니?
얘가 튕겨나갔습니다.
지금 이거 이렇게 수평 쓰면 돼요. 이렇게 기울여서 쓰면 안 돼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저희 애가 너무 바보같이 행동해서 아마 영상만 좀 벙어리가 돼요.
이번 제가 엔트리 런처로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지크엑스포 지금 바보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너무 두고 보여서 죄송합니다. 3, 2, 1, go!
오, 이 대결 제일 스태미너끼리의 대결.
아, 이거 엑스칼리버가
지크 엑스칼리버 자체가 너무, 오? 개조가 뭐로 했죠? 아, 이게 한번 다시 하도록 하죠. 이번 판은 하니까 다시 잠깐, 다시 해보도록 하죠.
3, 2, 1, go!
오, 튕겨나갔습니다. 마지막 한 판.
킬러 데스사이드 엄청난 어택 더블 스트라이크로 3, 2, 1,
마지막 한 판 가보도록 하죠. 잠깐, 3, 2.
2, 1, go!
더블 스트라이크!
오! 오!
더블 스트라이크!
오! 오! 설마 버스트 해버리나요? 지크 엑스칼리버! 아! 지크 엑스칼리버 버스트!
와, 하나만 달고! 와, 지크 엑스칼리버 대박!
빠!
네, 이 킬대도 이겨봤고요. 이번엔 골라주세요. 갑자기 중에서.
Top 5위까지인데 오늘 top 3까지만 할게요. 이게 이거 때문에 마지막 한판 레전드 스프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슈팅하다가 이게 뻥! 지크엑스를 내렸어요. 이 드라이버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3, 2, 3, 2, 1.
2, 1, go! 한 방에 버스트 됐다.
한 방에 버스트가 돼버렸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한 번 해보도록 하죠. 3, 2, 1.
3, 2, 1, go!
잠깐만 주세요. 얘 좌회전 모드인가 지금?
아니, 우회전.
잠깐만요. 좌회전이 이렇게 돌리니까. 예, 우회전입니다. 지크 엑스칼리버 우회전이고요.
니까 엑스칼리버.
3.
2, 1, go!
와!
지크 엑스칼리버!
와! 한 방에!
더블 임팩트도 아닌데. 와. 진짜 대단하네요.
한 방에 버스트가 해버렸습니다.
대단, 대단.
배터리 좀 달았습니다.
지금 겁나 세네.
지크 엑스칼리버는 중요한 때 아니면 쓸 필요가 없겠네요. 너무 좋아서. 그럼 여기까지 택이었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빠이.